칠일기정트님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구문과 단어 암기로 영어를 접근하면 반드시 한계에 봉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결국 단어나 구문을 통해서 암기로 영어를 접근한다는 것은 결국엔 한글로 해석하고 번역하는 거에 지나지 않거든요. 해석과 번역은 오히려 방해가 되기 때문에 결론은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자, 결국 모든 강의는 이렇게 진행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모든 강의는 그렇게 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패 확률이 많아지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고삼 모의고사를 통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보자고요. 제가 미리 단어를 써놨어요. 사전에 있는 것들을. 그러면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할까요? 자, 이 문장. 자, 이 문장은 누가 보더라도 쉽게 구문은 분석할 수 있는 구조죠. 어, 여기서 뭐 해석이 안 될 건 없다고 봐요. 어, 이건 다용도라고 밑에 나옵니다. 보십니까? 네. 자, 그래서 일부 형태의 에너지는 좀 더 다용도다. 그들의 유용함에 있어서 다른 것보다는. 예를 들어보죠. 자, 우리는 전기를 이용한대요. 수많은 애플리케이션을 위해서요. 반면에 우리가 석탄을 태워서 나오는 열은 현재는 주로 어디 이용한다고요? 정지한, 정지한이요. 정지한 애플리케이션을 위해서 이용해요. 파워를 생산한 것 같은. 자, 여기까지 우선 볼게요. 문장 구조가 복잡하진 않아요. 그러나 읽고 나서 무슨 말인지 모르는 학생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첫 번째 걸리는 건 애플리케이션이죠. 내가 읽은 애플리케이션은 응용 프로그램에서 앱이라는 단어 아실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기를 이용해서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한다. 음, 뭐 그럴 수 있죠. 컴퓨터 애플리케이션. 반면에 석탄을 태우는 것에서 나오는 열은 주로 이용하는 게 정지한 애플리케이션이다. 전력을, 파워를, 파워를 generate, 발생시키다. 이 파워란 게 힘이란 말도 있잖아요. 사전에 힘이란 말 있죠? 힘을 만드는데 발생시키는 것 같은 정지한 애플리케이션을 위해서 이용된다 하는 순간 굉장히 해석이 안 되죠. 무슨 말이냐? 구문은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가르쳐주는 문법은 이 이상의 어떤 것도 전해주지 않아요. 얘가 주어라는 것하고 얘가 동사라는 것이고 수동태라는 것 이외에는 알려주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단어를 알아야겠죠. 단어를 찾아봤더니 지원서, 응용, 응용 프로그램이 나와요. Stationary 정지한으로 나오고요. 발산시키다 나와요. 파워를 보면 아마 힘이란 말도 있고 전력이란 말도 있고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전력을 쓸지 힘이라 쓸지는 결국 뭐죠? 글의 흐름이 문맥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또 하나 애플리케이션도 마찬가지예요. 지원서인지 응용인지 응용 프로그램인지는 결국에 문맥이 결정하는 거지 구문이 결정하지 않아요. 문법도 결정하지 않아요. 결국에 구문과 문법은 여기서 아무 역할도 못해요. 보셨죠? 아무 역할이 안 돼요. 문장이 복잡해서 해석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단어를 몰라서 해석이 안 되는 건 맞아요. 그러나 단어의 뜻은 stationary라 말 자체도 아시겠지만 애플리케이션 마찬가지겠지만 뜻이 열 개, 다섯 개 넘어가요. 결국에 그 뜻의 정확한 의미를 결정하는 건 문맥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구문이 필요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문장에서 여러분 해석이 안 되는 이유는 딱 하나. 구문도 아니고 문법도 아니에요. 단어의 뜻, 애플리케이션 모르는 학생 없어요. 근데 안다는 것과 정확히 하는 건 다른 거예요. 애플리케이션 컴퓨터 쓰이는 거 앱 모르는 사람 없거든요. 응용이란 말도 알거든요. Stationary가 정지한도 알아요. 알 수 있죠? 알려줍니까 제가? 그러면 알고 나서도 해석이 안 되는 건 이제 본질이 구문이 문법이 아니라는 걸 빨리 깨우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간에 지금 구문 문법에 온종일 시간을 뺏기지 말란 얘기예요. 그럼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까? 아니, 하지 마세요. 아예. 오히려 방해가 된다니까요. 그 이유는 자꾸 한글로 바꾸는 연습이 돼 있다 보니까 그래요. 애플리케이션이라는 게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는 여러분들이 뒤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뒤를 보고 다시 올라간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럼 애플리케이션은 뭘까요? 여러분들이 이것은 이 중의적 의미, 여러 가지 의미를 한꺼번에 느끼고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랬을 때만이 여기에서 어떤 의미인지를 대략적으로 문맥을 통해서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를 영어로 느낀다면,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결코 여러분들은 영어를 정복할 수가 없는 겁니다. 결론은 이거예요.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야 되지 자꾸 한글로 바꾸려고 연습하면 한계에 봉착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방해가 된다는 건 백 퍼센트 사실이에요. 그래서 구문의 문법을 제가 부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는 해석을 해 들어가 볼게요. 자, 일부 그래 여러 가지 그러한 우리가 자, 이러한 에너지 형태들이 사실은 굉장히 그들의 유용성이 있어서 다용도예요. 다른 에너지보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기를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응용에 적용해요. 여러 가지 응용한 것들에 우리가 전기를 쓰는데 반면에 열에 석탄을 태워서 나온 열은, 이것도 에너지 중에 하나죠. 열은 현재는 주로 어디 이용한다? 움직이지 않는 정지한 애플리케이션, 전력을 생산하는 바로 고정된 사용이죠. 고정돼서 사용된다는 거예요. 이게 정지한이 아니에요. Not changing, 바뀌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바뀌지 않는 그러한 애플리케이션, 고착된 그러한 애플리케이션을 위해서만 이용되고 있다. 바로 전력 생산 같은 거. 이거 말고는 다른 걸로 쓰이지 않는 거예요. 다양한 아주 많은 응용에 쓰이는 전기는 그러하지만 석탄을 태워서 나오는 열은 현재는 주로 변하지 않는 고착된 애플리케이션, 전력 생산 같은 이런 응용, 이렇게 적용하는 거, 이런 거 말고 쓰는 게 없다는 얘기예요. 어때요? 해석이 굉장히 애플리케이션이 어떤 의미인지를 대충 아시겠죠? 영어를 못하는 것은 단어를 몰라서가 맞아요. 근데 당에 단어의 뜻이 여러 가지를 다 못 외워서가 아니에요. 애플리케이션의 지원 응용 프로그램을 몰라서 모르는 게 아니라 애플리케이션 자체의 정의를 아는 사람은 없어요. 외국인도. 이거는 정의가 아니에요. 그냥 나열되어 있는 단어의 뜻일 뿐이죠. 이걸 어떻게 정복할까? 그게 바로 모든 영어 강의의 핵심이 돼야 돼요. 근데 구문은 전혀. 계속 갑시다. 자, 우리가 열을 석탄을 태워서 나온 열을 전기로 바꿀 때 상당량의 에너지가 잃어요. 그 때문에 뭐 때문이다? 비효율성, 과정의 비효율성 때문인데, 그러나 우린 기꺼이 그 효율을, 그 손실을 받아들여요. 왜냐면 석탄은 싸거든요. 그리고 어렵고 불편해요. 석유를 태워서, 석탄을 태워서 직접 전구? 전원 버튼? 컴퓨터? 냉장고? 에, 이용한다고? 자, 이렇게 전원 버튼을 잘못 해석해도 무슨 말인지는 알겠죠? 물론 이거 파워란 거 전력을 공급하다의 동사예요. 앞에 있는 파워가 다른 것도 아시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to부정사이다는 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to는 전치사일 수도 있거든요. 전치사면 뒤 명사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게 순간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판단할까요? 구조를 보고요. 그렇게 해서는 구조를 보느라고 에너지가 집중력이 그거에 쏠리면 이게, 이게 직접적으로 이것으로 명사로 썼다라고 우리가 거부할 수는 없어요. 이건 무조건 명사 아니야. 아니, 이게 뭐냐면요. 아, 이렇게 강사들 설명할 거예요. it는 가주어고, 그래요. 예. 그리고 이게 진주어다. 좋아요. 그럼 to는 뭐예요?
얘도 to부정사거든요. 얘도 진주어인가요? 그건 물론 아니겠죠? 그럼 to는 뭘까요? 이렇게 하면 use에 걸린 거예요. 그럼 use는 반드시 목적어 뒤에 to부정사만 쓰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무조건 to부정사만 쓰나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 이 파워도 우리가 말하는 파워, 전력 공급하는 것과 그 뜻을 알 수 있는 건 결국 또 뭐죠? 문맥이에요. 여기 있는 파워는 여기 있는 파워와 다른 거예요. 아니, 같으면서 다른 거예요. 그걸 어떻게 구별한다고요? 구조로서? 아니에요. 구조 구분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의미로서 구분하는 거예요. 의미. 의미는 뭐죠? 문맥이에요. 그럼 의미를 알기 위해서 구조를 알아야 되잖아요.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구조가 먼저가 아니라 의미가 먼저예요. 사람들이 주어는 앞에 있는 거, 동사는 뭐 이러면서 구조가 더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거는 정말 초보 단계. 초등학교 일 학년이나 중학교는 이제 끝날 내용이고 그 이상 하시면 안 돼요. 자, 계속 할게요. 결국 파워를 공급하는 데는 석탄을 이용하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사실. 효율적 방법을 찾는 거, 효율적 방법. 석탄을 이용해서 섬유를 만들어. 아, 이게 vital을, 다시 vital을 넣어줘. 그렇죠? 생명을 불어넣는 거죠. 도시, 시골의 그런 커뮤니티에. 그들은 decline, 하락을 겪고 있어요. 석탄 생산의 하락을, 예, 고통을 겪고 있어요. 그의 생명력을 불어넣어줄 것이다. 물론 이건 아니죠. 정답 삼 번인데 관계문장이니까. 사실상 우리는 다른 가치를 여러 가지 다른 형태의 에너지에 두죠. 전기는 가치 사다리에서 top에 있고 liquid와 가스는 어때요? 가스나 연료는 중간에 있고 석탄과 firewood는 바닥에 있죠. Solar와 wind technology는 advantage가 있는 게 그들이 생산하는 게 고가치 전기를 직접 생산하잖아요. 돌려 생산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아주 advantage가 있죠. 자, 제가 advantage란 말을 한글로 바꾸지 않았죠. 그때 여러분들 이미 아셨잖아요. 그럼 외국인이 어떻게 느낀지 여러분들은 벌써 경험한 거예요. 어, advantage를 뭐 이점, 장점이라 해석 안 해도 이해가 되네? 바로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해석을 하면 할수록 망가진다는 얘기를 제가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강의는 전부 다 해석으로 돼 있어요. 왜? 구조로 보니까. 문장 구조로. 그 주어 찾고 동사 찾고 목적 찾고 뭐 꾸며주고 in that에서 뭐 뭐고 in that 몰라도 해석하는 지장 없어요. 제가 지울게요. 물론 알면 좋죠. 근데 모른다 해도 지장 없다는 걸 보여줄게요. 우리가 얼마나 의미를 파악하는지 보여줄게요. Solar와 wind technology가 advantage가 있다. 그들은 생산한다. 높은 가치의 전기를 직접 생산한다. 어때요? In that 몰라도 해석이 되죠. 왜?
구문적으로는 in that에서 해석해야 되는데 나는 해석 안 했거든? 여러분 이해가 되시잖아요. 이 언어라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영역을 갖고 있어요. 이 모든 영역 중엔 바로 추론 능력이죠. 이 능력은 단순하게 구문 같은 걸로 대변을 될 수 없습니다. 자, 이제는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구문을 반드시 해야 될 것처럼 생각하는 이유를 제가 알아요. 왜냐면 옆에 있는 강사들이나 선생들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참 안타까운 거는 여러분들의 선생들은 그리고 영어 강사들은 아직도 성문 영어, 성문 영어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유는 성문 영어도 모든 영어의 여러 갈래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강의는 전부 다 성문 영어에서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변형된 거라 하더라도 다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갈래 중에 하나일 뿐인데 이게 어떻게 대변되냐고요. 전체 어떠한 영어 학습에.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국부적이고 굉장히 어, 하나의 규칙만을 갖고 우리는 모든 걸 바라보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강사들도 그렇게 자기가 배웠던 걸 그대로 강의하니까 이상이 없는 거예요. 다른 수많은 것들이 있는데 불구하고 다 무시해버리고 이것만 갖고 하고 있는 거예요. 다. 모두 다. 끊어읽기? 끊어읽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구문이에요. 이거 별거 아니에요. 그리고 끊어읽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안 됩니다. 절대. 이러면 해석이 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분절돼서 문맥을 잡을 수가 없어요. 때로는. 가장 나쁜 방법 중에 하나예요. 끊어읽기는. 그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구문 독해나 단어 암기로 영어는 접근할 수 없다. 해서도 안 된다. 좋은 방법 아니다. 한계에 봉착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해석하고 나면 뭔 소리지? 가 되는 겁니다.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영어는 영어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도록 강의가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 강의는 그렇지 않죠. 그래서 우리나라 강의에 신뢰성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음, 이 성문종합이라는 이 한 가지에서 나온 것만이 영어인 것처럼 얘기하는 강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거의 구십구 퍼센트일 겁니다. 여러분이 만나는 강사들의 거의 대부분이요. 그들은 아직도 태아, 계란에서 병아리만 된 거고 성인 닭이 되지 못한 거예요. 병아리가 짹짹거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거에 여러분들이 현혹돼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 여러분들 인생이 망가지지 않는 거예요.